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 거리를 지나가고 계셨는데 여리고에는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세리장이고 부자였습니다. 삭개오는 예수께서 어떤 분인지 보려고 했으나 많은 사람들 때문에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키가 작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를 잘 보기 위해 먼저 달려가 뽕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예수께서 그 길로 지나가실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셨을 때 위를 올려다보시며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서 묵어야겠다. 삭개오는 얼른 내려와 기뻐하면서 예수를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광경을 보고 모두 수군거렸습니다. 그가 죄인의 집에 묵으려고 들어갔다. 삭개오는 서서 주께 말했습니다. 주여, 보십시오. 제 소유물의 반을 떼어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누군가를 속여 얻은 것이 있다면 4배로 갚겠습니다. 예수께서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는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아멘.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지금은 사순절 기간이에요. 사순절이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피 흘려주시고 고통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기간이에요. 특별히 40일이라는 기간 동안 사순절 기간으로 보내는데 성경에서는 40이라는 숫자가 어떤 고난과 관련이 있는 그런 숫자예요. 대표적으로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금식하며 기도했던 기간이 40일이에요. 사순절에는 평소보다 더 경건하게 보내고 더 말씀을 읽고 더 기도 열심히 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는 그러한 기간인데, 특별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일하신 사건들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들을 많이 살펴봐요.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과 삭개오가 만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해요. 키가 작은 삭개오는 여리고에 살고 있었어요. 세금 걷는 세리 중에 높은 사람이었고 돈이 많은 부자였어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가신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죠. 삭개오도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죄인들과 가까이 하시면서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친구가 되어 주시고 또 회개시켜 주신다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삭개오도 들었어요. 그래서 삭개오도 예수님과 만나고 싶어졌어요. 여리고에 예수님께서 도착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으로 나왔어요. 삭개오도 예수님과 만나고 싶었지만 삭개오의 키가 너무 작아서 사람들 사이를 지나갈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의 모습이라도 보고 싶었던 삭개오는 근처 뽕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삭개오가 올라간 뽕나무 아래로 찾아오셨어요. 그리고는 삭개오를 부르셨어요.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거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머물러야겠다. 그 말을 들은 삭개오는 나무에서 얼른 내려와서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그런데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저 삭개오라는 사람은 로마를 위해서 일을 하고 사람들을 속여서 부자가 된 나쁜 사람인데 어떻게 예수님께서 저런 사람 집에 머물겠다고 하시는 거지? 그때 삭개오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삭개오는 이렇게 외쳤어요. 예수님, 제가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쓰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을 속여서 얻은 것이 있다면 속여서 얻은 것의 4배를 그 사람에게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삭개오의 모습을 본 예수님께서는 사람들과 삭개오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예수님께서는 삭개오 같은 죄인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중요하게 기억해야 될 두 가지 단어가 있어요. 바로 부름과 응답이에요. 예수님께서는 10절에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 구원하러 오셨다라고 이야기하셨죠. 그리고 이전에 함께 나눈 말씀에서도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이 땅에 오셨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처음 보는 삭개오의 이름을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오거라. 죄인을 불러서 삭개오를 불러서 회개시켰어요. 이 사람이 변화되고 회개하도록 하셨죠. 삭개오는 예수님의 부름을 듣고 얼른 나무에서 내려왔죠. 호다닥 나무에서 내려와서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예수님의 부름에 응답한 거예요. 예수님의 부름에 응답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삭개오는 그 자리에서 변화되었고 구원을 얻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세요. 그리고 오늘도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시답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부르실 때 곧장 내려와서 예수님을 맞이했던 삭개오처럼 우리를 부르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 음성에 잘 응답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라요.